네, 오늘은 마음공부의 기원에 대하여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마음공부 또는 영적인 추구 이런 표현을 쓸 수 있는데요. 역사적으로 이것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 그리고 어떻게 변화되었을까? 그리고 오늘날의 마음공부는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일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공부라고 하는 것은 이 희자와 관련이 되는데요. 이 희자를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제사를 지낸다는 뜻이죠. 제사를 어떻게 지내냐? 이 희생제의라고 하는, 처음에는 대부분 이제 농경과 목축을 하거나 그전에는 사냥을 했겠죠. 이게 소우자고 이쪽에, 그리고 이게 지금 양양자입니다. 그리고 이게 창과자잖아요. 그거 어쨌든 가축을 도축해서 먹고 사는데 그것을 신에게 먼저 바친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희생제의라고 하는 것이죠. 제사를 지내는데 반드시 동물의 피를 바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근데 왜 그러면 희생제의가 필요했냐? 이거는 이제 BC 10세기 정도의 그 전 지구적인 문화권에서 다 일어났던 일인데, 이런 거죠. 그 인간과 자연과의 관계에 있어서 인간이 한참 부족하니까, 힘에서 밀리니까, 그 자연, 초자연적인 그 힘, 그걸 신이라고 불러도 좋고, 우선은 그 신의 노여움을 달래는 거죠. 두 번째는 잘 알다시피 또 안전과 풍요를 기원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중국의 복희씨라고 할 때 이 희자도 똑같은 거거든요. 그게 사냥이든 또는 농경이든 농경과 목축이든 소와 양과 같은 가축을 잡아서 그것을 나눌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그건 하늘의 제사를 지낼 수 있는 제사장이면서 그 자원을 배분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이제 정치적인 지도자이기도 하죠. 그래서 중국의 복희씨라든지 또 BC 6세기 이럴 때 보면 아테네 신전에서 제사를 지낼 때도 보면 양을 이렇게 끌고 나와갖고 양이 스스로 신성한 제단에 자신을 바친다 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 참 양이 말을 못해서 그렇지 얼마나 억울했겠습니까? 근데 브라만교에도 이제 브라만 사제들이 희생제의를 이제 정치 지도자들에게 제안을 하고 막대한 어떤 재물을 받고, 그리고 역시 소와 양을 바칩니다. 희생을 바치죠. 그리고 유대교도 마찬가지고, 이제 유목민 시대의 일반적인 제례 의식이 희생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자연을 이제 불가항력적인 자연을 달래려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이게 발전을 합니다. 어떻게 발전하는가 하면 인간이 점차 세상을 이해하게 되고 이해하는 만큼 세상을 통제할 수 있게 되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설설설설 이 희생제의라고 하는 것에서 변화가 오게 됩니다. 그리고 BC 6세기가 되면 전 문명권에서 하나의 인간 혁명이 일어나는데, 그것이 인간이 처음으로 신과의 관계보다는, 즉 초자연적인 관계 맺음보다는 자기 인간 자신의 내면으로 들어가는 또 여행을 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유대교나 기독교적으로 보면은 산제사를 지낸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양의 피를 바치는 대신에 나의 자아를 이제 신에게 바침으로써 모든 것을 바치는 이런 이제 표현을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불교에서 이제 붓다를 사람들이 평가하기를 위대한 포기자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스스로 내려놓은 사람이라는 거죠. 근데 그것이 위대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교 문화권에서는 이제 살신성인이라는, 조금 뭐 말이 좀 무섭습니다만은 살신성인, 그러니까 자기 몸을 바쳐서 이날 인자 아닙니까, 그죠? 인을 이룬다, 어질 인자, 인을 이룬다 이런 표현이죠. 이게 전부 뭐하고 상관이 있는가 하면은 희생과 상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의 희생은 동물을 희생하는 것이 아니고 다른 생명체를 희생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를 희생하는 겁니다. 그런데 자기를 뭐 자기의 피를 바친다 이런 의미는 당연히 아니겠죠. 자신의 무엇을? 자신의 내면을 파고 들어가서 거기서 그 자신이 가지고 있는 탐욕을 희생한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철학적으로는 이제 자기의 성찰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에 인간은 마음을 공부한 것이 아니고 자연을 달래려고 뭔가를 시작을 했다. 그리고 어느 순간에 그것이 혁명이 일어나는데 드디어 인간은 이너 월드, 내면 세계로 들어왔다. 그 시대가 BC 6세기 축의 시대라고 하는 시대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예를 들면 BC 6세기에 뭐 붓다나 또 저쪽에는 공자나 노자나 그다음에 소크라테스, 플라톤 같이 인간의 길에 대해서 깊이 성찰한 사람이 있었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도 마르지 않는 이제 인류의 성찰의 샘을 제공하고 있는 셈이지만, 그러나 실제로 일어난 일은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이제 실제로 일어난 일이라고 하는 것은 인류는 그러면 자아탐구의 시간을 썼느냐? 아니다 이거죠. 99%의 시간은 그리고 노력은 어디에 쏟았느냐면 제3의 길, 그러니까 신을 달래는 것도 아니고 내면으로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세상을 바꾸자 이렇게 된 겁니다. 할 수 있는 한, 내가 아는 한, 가능한 한 세상을 바꾸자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엔지니어링을 한 거예요. 인간이 실제로 한 일은. 엔지니어링에 이제 뭐 이렇게 경험적인 기술도 있고 또 이제 그 원리적인 과학도 있고 엔지니어링을 한 거죠. 그렇게 해서 세상을 손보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세상만 손본 게 아닙니다. 인간 사회도 이제 소셜 엔지니어링이라 그래가지고 조직과학이 시작한 거죠. 조직을 만들고 국가를 만들고 통치체제를 정비하고 법을 만들고 제도를 만들고 그렇게 해서 인간과 세상을 만들어가기 시작한 거죠. 할 수 있는 한. 그래서 이런 겁니다. 손과 머리가 있으니 이걸로 할 수 있는 것은 다 해보자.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은, 인류는 눈부신 발전을 한 것이죠. 그리고 인류는 지구에서 압도적으로 지배적 위치에 올라서게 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 거기까지는 팩트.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인류는 모두가 예전보다 행복해졌냐? 그런 것이죠. 근데 이제 그 부분은 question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일어난 일은 인간 세상, 인간 사회와 세계를 우리의 힘으로 바꾸어내는 그런 것이었다. 그러니까 신에게 굴복하지도 스스로의 욕망을 포기하지도 않고 사실 욕망을 추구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아까 이야기한 BC 6세기 붓다의 시대, 소크라테스의 시대, 노자의 시대, BC 6세기를 이제 축의 시대라고 하는데, 이 축의 시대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제 철기 문명과 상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생산성이 굉장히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잉여 생산물이 쌓이고, 그러면서 소유관계가 확립되고, 국가가 조직되고, 그러면 국가의 정복전쟁이 일어나고. 근데 문제는 이 철기 시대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거대한 제국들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실제로 다스릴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큰 땅을 획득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제 그렇게 하면서 훨씬 복잡한 세상이 되었고 단순한 논리로 세상을 경영하기는 어려워진 시대. 그 시대에 뭐랄까 인간 정신의 폭발이 일어난 것이죠. 그래서 이 BC 6세기에 보면 뭐 중국의 뭐 공자나 노자, 춘추시대죠. 그리고 이제 뭐 그리스 같으면 아테네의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뭐 이런 사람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철학자가 나오죠. 소피스트를 포함해서. 그리고 이제 인도에는 붓다라고 하는 걸출한 지성이 인류의 지성이 태어나고 이제 가르침을 펴기 시작합니다. 이게 BC 6세기입니다. 그 BC 6세기의 그 생각은 뭐냐면 모든 것을 통제할 수가 없다. 결국 인간이 내면으로부터 스스로를 통제하는 수밖에 없다. 이렇게 방향이 세워지는 것이죠. 그래서 내면으로 들어가자. 내면으로 들어가자. 신이 아니고 내 마음속으로 들어가자. 이런 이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그때 그런 어떤 인류 지성의 대폭발이랄까 혁명이 일어나긴 했지만 실제로 5세기, 4세기, 3세기, 2세기 그리고 예수 탄생 이후에 실제로 일어난 일은 뭐냐면 욕망을 충족시켜 가는 역사였죠. 인류의 욕망의 충족, 더 잘 살고 더 오래 살고 더 편하게 살고 더 안전하게 살고 하는 그런 욕망을 충족시켜가는 역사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인류의 대지성들도 그 사람들이 이제 가고 나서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들의 그 말과 글을 남긴 것을 가지고 이제 조직화되기 시작하죠. 그것이 종교가 되고 그것이 학파가 되고, 공통점은 조직화된다는 거죠. 그럼 조직이 되면 조직은 그 자체의 집단적 자아를 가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인류의 마음속으로 들어가자고 했던 그 가르침이 결국은 이제 조직 논리가 한꺼풀 씌워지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상당한 이제 변형과 어떻게 보면 오염을 초래했을 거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적인 진보는 이루어졌죠. 그리고 그 조직화된 종교나 철학 체계는 훨씬 더 정교한 설명 체계와 교리를 형성합니다. 하지만 이제 영적인 문제가 남는 거죠. 영적인 문제랄까, 마음의 문제랄까, 이건 남는 거죠. 그것은 어쩌면 조직화의 논리에 밀려서 퇴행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말이라 하더라도 그 말로 내 영혼의 배가 부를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일시 세뇌나 마비는 될 수 있겠죠. 그러나 실제로 영적으로는 내 마음이 밝아질 수가 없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축의 시대 이후에는 어떻게 보면 퇴행이 일어났다. 축의 시대 이후에 인류의 2500년 역사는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는 퇴행의 역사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어떻게 보면 대단히 복잡하고 혼란스럽고 격변하는 이 와중에도 인간이 가지고 있는 영적인 추구 경향 혹은 마음 공부를 하고 싶은 마음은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 시대가 이성과 욕망이 결합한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욕망이 있고 그 다음에 욕망을 채우는 방향이 있고 욕망을 줄이는 방향이 있고, 이제 그렇게 욕망을 채우는 방향으로 인간은 어떻게 보면 발전해 왔고, 인간 사회는 여기에 이성이라고 하는 굉장히 강력한 숫자와 이성이라고 하는 굉장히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이 욕망을 합리적으로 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신에게 희생양을 바침으로써 더 많은 수확을 얻거나 아니면 또 정반대로 내적 포기를 통해서 그냥 만족하거나 그런 걸 선택한 게 아니고, 내가 손과 머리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한다는 그 과정 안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자연을 손본다는 것은 자연을 희생시킨다는 뜻이죠. 그래서 희생이 누가 되는가 하면 양도 아니고 나도 아니고 희생은 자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연을 희생시켜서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욕망을 이제 충족시켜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문제가 하나 있고, 아까 이야기한 욕망이 충족되기도 하지만 욕망이 소금물처럼 또 더 큰 욕망을 낳아서 영원히 욕망이 충족된 상태에 우리가 이룰 수 없다 하는 문제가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이 과학이 최근에는 이제 뭐 과학이 거의 재판관이 되지 않겠습니까? 심리학도 뇌과학에 물어보고, 철학도 실제로 그렇게 되는지 뇌과학에 물어보고, 뭐 종교도 양자역학이나 뇌과학에서 아니라고 하면 막 고민하죠. 이걸 어떻게 설명할까. 그러니까 지금은 과학이 사실상 그 어마어마한 권위를 누리고 있는 시대입니다. 근데 이 과학이 영적인 추구를 대체할 수는 없다는 사실이 있는 거죠. 그건 두 가지 측면에서 그런데, 첫 번째는 어쨌든 인간은 uncomfortable하다. 마음이 편안하지가 않다. 왜냐하면 이제 이 시대가 균형이 깨어진 시대라고 하는 것은 직감적으로 알 수 있겠죠. 우리는 뭐 숙면을 못하지 않습니까? 잠을 못 자는 시대, 균형이 깨어진 시대죠. 그건 이유가 뭐냐면 너무 이 시대가 익스트림하기 때문이죠. 너무 지나치다. 너무 지나치게 달리는 시대다. 그래서 우리는 uncomfortable하다. 불확실하고 또 격변에 휩싸이기 쉽고, 그렇게 해서 하루도 우리는 마음 편안하지가 않다라고 하는 현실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조금 더 이제 철학적이고 추상적인 것인데, 우리가 어떤 신념을 가진다 그러면 종교적인 뭐 신앙이라든지 어떤 철학이라든지 또는 어떤 이데올로기라든지 아니면 이제 새로운 이데올로기 또는 새로운 신의 자리를 구축한 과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하나의 믿음에 기초하고 있죠. 이것이 언젠가는 인간과 세상을 완전하게 하리라. 나는 그것을 굳게 믿는다. 여기서 오늘 조금 부족하더라도 나는 그 길을 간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어떤 신념이나 방법, 가령 과학이라 하더라도 지금 실존하는 인간의 당대의 그 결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은 여전히 왜 왔는지 모르는 채로 세상에 던져지고 왜 사는지 모르는 채로 살다가 죽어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채로 죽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실존의 조건은 하나도 개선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이 던져진 존재로서의 실존 문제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넘을 수 없는 벽으로 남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전혀 이런 측면의 문제는 해결이 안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다시 마음을 공부한다, 영적인 추구를 한다 하는 것은 전혀 다른 영역이다. 적어도 지금까지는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세상을 크게 둘로 쪼개면 우리 밖에 있는 바깥 세상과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너 월드, 내적인 내면의 세상이 있을 수 있겠죠. 바깥 세상에 대해서 이제 서양의 학자, 뭐 서양의 철학자들은 이제 관심이 많았죠. 세상은 어떤 것인가. 그래서 이 그리스 사람들은 희랍어로 φύσις, 지금의 physics라고 하는 물리학이라고 하는 이 φύσις를 생각했습니다. 그 단어가 갖고 있는 철학적 뜻은 우주적인 섭리라는 뜻입니다. 그 말은 동시에 인간과 우주를 관통하는 어떤 원리. 그렇기 때문에 φύσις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우주적인 원리뿐만 아니라 인간의 미덕의 기준이기도 한 것이죠. 그래서 인간과 우주를 관통하는 하나의 원리, 섭리, 이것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그리스 사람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그것이 무엇이다 하는 것은 다양했죠. 근데 이제 이게 이제 그 그리스가 이제 쇠약해지고 로마가 등장하고 라틴어 중심의 또 그 이후에 기독교 문화 이렇게 되면서 자연이라고 하는 표현을 하는 단어가 φύσις에서 natura, 지금 말하는 네이처죠. Natura로 라틴어로 바뀝니다. 근데 이때 natura는 이제 그냥 굉장히 가치 중립적인 하나의 물적 세계가 되는 것이죠. 그게 무슨 원리나 섭리나 미덕이 있는 것이 아니고 그냥 하나의, 그리고 이제 기독교 시대에 오면은 심지어 이제 자연은 하나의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의 지위로 이제 떨어지는 거죠. 신성한 자연이 아니라 하나의 피조물의 지위로 떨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가치는 중립입니다. 이것은 어떤 특별한 의미나 가치를 갖고 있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의미를 묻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이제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의미를 고민할 필요가 없으니까 이것은 우리가 이야기하는 흔히 말하는 과학적 탐구의 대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로 세상이 이제 2000년 동안 발전해 왔는데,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이 세상이 여전히 편안한 세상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너 월드, 내면의 세계에 눈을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음 또는 뭐 한자로 마음심, 마음심이라고 하는 게 이게 지금 보면 심장을 표현한 글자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마인드 또는 스피릿라고 하는 그 마음, 그것이 우리는 계속 알고 싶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앎의 세 가지 방향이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는 자연을 경외하는 것이죠. 너무나 신비하고 아름답고 그리고 무섭기도 하고 자연을 경외하는 것. 뭐 그것은 나아가서 신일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우리의 그 손과 머리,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만들어낼 수 있는 한 우리는 탐구하고 창조한다 하는 그 경외심 다음에 나오는 탐구심. 그리고 세 번째로 지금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지만 영원히 우리가 놓을 수 없는 것은 그러니까 성찰이라고 하겠습니다. 내 내면 세계, 내 마음 또는 인간의 마음에 대해서 그것을 관찰하고 쳐다보고 발견하는 그런 어떤 그 성찰의 노력, 이 세 가지, 그러니까 경외와 탐구와 성찰이라고 하는 이 노력을 인간은 멈출 수 없다. 그 중에서 특히 마음 공부는 과학이 발달하고 물질적으로 굉장히 풍요한 지금에도 전혀 마음의 문제는 해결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다른 얘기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마음 공부를 하지 않을 수 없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 희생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시작해서 간략하게 인간이 왜 마음 공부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얘기를 쭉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